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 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소원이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소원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2024년이 시작되었는데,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1월 신정과 2월 구정 사이에는 아직 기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4년을 한 번 더 시작할 수 있는 구정이 기다리고 있는데, 저 신정을 지나 구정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2024년을 향한 소원이 있으십니까? 만일 제게 목사님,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제게 물어보시면, 목사님 신학적인 거 말고 철학적인 거 말고 한마디로 내가 믿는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한마디로 말씀해 주세요 하시면 저의 첫 마디는 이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생을 선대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소원을 멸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마음의 소원을 절대 절대 멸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저 시편 145편에 보시면 이제 1절부터 쭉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인생을 선히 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인자가 크신 하나님이시라. 1절부터 쭉 나오면서 4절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우리 하나님은 인생의 소원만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살아있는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여 주시는 이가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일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마음에 소원이 있는 남종과 여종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원을 멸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런데 무엇이 소원입니까? 우리는 종종 소원과 욕심을 혼돈하고 소원과 탐심을 혼동합니다. 무엇이 소원입니까? 소원은 첫 번째로 여러분 하나입니다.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소원은 하나입니다. 소원은 둘이 아니고 셋이 아니고 넷이 아니고 다섯이 아니고 소원은 하나입니다. 기도의 제목은 많을 수 있어요. 그런데 소원은요, 여지 없습니다. 하나예요. 혹시 여러분 이런 노래 아십니까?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이루자. 모르셔도 됩니다. 예, 통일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여기 이 노래 보면은 우리의 소원이 하나 있는데 그거 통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만 통일 통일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참 신기하죠. 꿈에도 소원이 있는데 그게 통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소원을 품게 되어지면은 낮에도 소원을 품게 되고 밤에도 소원을 품게 되고 일할 때도 품게 되고 식사할 때도 품게 되고 걸어갈 때도 품게 되고 잠잘 때도 소원을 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건강할 때도 소원을 품고 병들었을 때도 소원을 품고 1월에도 소원을 품고 그 소원이 12월이 되도록 소원이요 마음에 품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소원을 품게 되면은 신기하지요. 낮이나 밤이나 봄이나 겨울이나 남자나 여자나 소원을 품게 되어지는데 소원이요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아멘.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마음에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소원을 가지잖아요. 죄송합니다. 2절 그대로 띄워주시겠습니까? 남자든 여자든 아이든 어른이든 누구도 예외가 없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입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1편 2절입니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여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 하나님이 맞아요. 시편 곳곳에, 빌립보서 2장 13절에 시편 곳곳에 구약 신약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 우리에게 일러주시면서, 그런데 21편 2절 하반절입니다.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다. 소원이 있으면은요, 하나님을 향하여 입이 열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소원을 가지잖아요. 그러면 처음 달라지는 것이요, 마음부터 달라집니다. 마음이 달라지는데 마음이 특별해지고 마음이 구별되어지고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 보통 마음이요, 마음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생각나는지 생각하고 있는지 마음이 나뉘어지고 마음이 산만해요. 예배를 드리면서도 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찬송을 부르면서 딴 생각을 하고 계세요. 사람을 만나면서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을 만나고 있으면서 딴 사람을 마음에 생각을 가질 때도 많아요. 이게 우리 마음이랍니다. 그런데 마음에 소원을 품잖아요. 하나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 소원을 품게 되면은 제일 먼저 마음이 달라져요. 소원을 품게 되면 언어가 달라져요. 소원을 품게 되면 신기하죠. 자세가 달라져요. 태도가 달라집니다. 소원을 품게 되면 기도가 달라져요. 소원이 없는 게 문제지, 여러분, 소원을 품잖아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마음에 소원을 품는 남종과 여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소원을 품을 때 기도가 시작됩니다. 소원을 품을 때 기도가 길어집니다. 소원을 품을 때 기도가 깊어져요. 소원을 품을 때 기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소원을 품는 이가 기도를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소리가 달라지는 거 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이 밤에 기도의 제목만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 마음에 소원이 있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무엇이 소원입니까?
믿음이 소원입니다. 여러분, 소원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언제 소원을 가질 수 있는가 하면은 우리 안에 우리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주인 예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만이 저와 여러분들이요, 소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소원은 아무나 가지는 게 아니에요. 직분자라고 해서 가지고, 목회자라고 해서 가지고, 선교사라고 해서 소원을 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소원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믿음이 있는 자만이 소원을 가질 수 있다고요. 여러분, 소원을 정확히 아시려면은 소원과 욕심을 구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욕심이 뭔가? 욕심의 기원은 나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다 보면 내 안에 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같은 것들이 가득해집니다. 그래서 남들이 하는 것은 내가 다 해야 됩니다. 남들이 입는 거 내가 다 입어야 되고, 남들이 먹는 거 내가 다 먹어야 되고, 남들이 타는 거 내가 다 타야 되고, 남들이 누리는 거 다 누려야 됩니다. 남들이 즐기는 거 다 즐겨야 돼요. 죄송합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 먹고 다 즐기고 다 누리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먹어야 되고 더 입어야 되고 더 즐겨야 되고 더 누려야 됩니다. 왜요? 우리 안에 욕심 때문에요. 정확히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말씀을 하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우리 안에 가득해가지고 다 해야 되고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요. 심지어 이것 때문에, 욕심 때문에 우리가 작정 기도하고 욕심 때문에 우리가 금식 기도까지 합니다. 이런 것이 다 이제 욕심에서 나오는 건데, 야고보서 4장 2절과 3절에 보면은 소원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욕심에서 시작된 기도에 대하여 우리 주님이 경고를 하십니다. 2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그런데 우리가 저 욕심이 아니라 소원은요, 욕심은 내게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소원은 우리 주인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소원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소원의 시작은 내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오는 거고 예수 때문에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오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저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애굽의 총리 대신이었던 요셉이 죽을 때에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불러다가 마음의 소원 하나를 말합니다. 마지막 죽는 마당에 이것저것 원하는 게 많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아니요, 요셉이 하나뿐이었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소원은 하나라고. 기도의 제목은 많지만 소원은 하나예요. 애굽의 총리 대신 요셉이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 무슨 소원을 말하는가? 죽거든, 내가 죽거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하실 때가 있을 터인데 꼭 내 유골 좀 나가달라고 부탁 부탁 부탁을 합니다. 저 남의 나라 애굽이란 나라에 묻히기 싫다는 요셉의 욕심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이 요셉의 소원은 내가 죽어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반드시 너희들 가운데 이루어질 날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요셉에게 있었던 겁니다. 요셉은 내가 죽어서라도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내 믿음은 조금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게 소원을 통하여서 지금 고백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저 요셉은 욕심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기의 소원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15장에 보시면 수로보니게 여인이 등장합니다. 예수가 두로와 시돈에 오셨다라는 말을 듣고 이 여인이 달려와서 내 귀신 들린 딸아이 좀 고쳐달라고 소리 소리 질러도 주님이 외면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그 소리를 듣고 여인이 고백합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옵소서. 이 말을 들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면서 이리 대답하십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소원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믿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왜 소원이 없으세요? 혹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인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작아서 소원이 없는 것은 아닙니까? 절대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크다. 네 욕심대로 되리라. 아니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여인아, 네 믿음이 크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소원을 누가 가지나? 믿음이 큰 자. 여러분, 소원을 누가 가지는지 아세요? 믿음이 큰 자. 우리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여인을 보시면서 이방 여인이고 잡족인 여인 아니겠습니까? 작고 초라하고 천한 이방 여인을 보시면 주님이 이리 말씀하십니다. 여자야, 너의 믿음이 정말 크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누가 소원을 가지는가? 믿음이 큰 종이 소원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소원이 있어야 기도가 시작되고, 진짜 기도가 시작되고, 부르짖는 기도가 시작되고, 울부짖는 기도가 시작되고, 작정 기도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소원을 가진 기도는요, 그 기도가 깊어져요. 그 기도가 길어져요. 기도 시간이 짧은 분들 계시잖아요. 기도의 제목은 있을 수 있어도 마음에 소원이 없을 수 있습니다. 소원이 있어야 기도가 간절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소원을 가진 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원을 만드시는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소원에는 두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는요, 말이 되는 소원이 있어요. 또 다른 소원은요, 말이 안 되는 소원이 있습니다. 말이 되는 소원이 있고 말이 안 되는 소원이 있습니다. 말이 되는 소원이야 다 알겠고, 말이 안 되는 소원이 어떤 소원입니까? 이런 소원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때에 사라가 아들을 출산하게 될 것이다 그랬더니 옆에서 듣고 있던 사라가 속으로 비웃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고 내 나이가 지금 90세인데 내 몸이 죽은 자와 같은데 이 몸에 무슨 아들을 잉태하고 무슨 아들을 출산하겠느냐는 겁니다. 속으로 비웃고 있는 사라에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 다른 이들의 소원을 보시며 비웃으시면 안 돼요. 자기는 그런 소원 못 가지면서 다른 이의 말도 안 되는 소원을 비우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주위에 친구분들 중에 많습니다. 말이 되는 소원도 있지만 말이 안 되는 소원도 있답니다. 또 어느 날 우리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처녀 마리아를 방문합니다. 천사의 말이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랬더니 이 동정녀 마리아가 화들짝 놀라면서 물어봅니다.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놀라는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장 가브리엘이 이리 말합니다. 누가복음 1장 37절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소원은요 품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품기만 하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어주세요. 우리는 소원을 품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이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근데 어떻게 이루어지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어주세요. 그러니까 소원을 품으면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어떤 분은요, 말이 되는 소원을 품으세요. 그런데 아브라함이나 사라나 마리아나 요셉이나 다윗이나 말도 안 되는 소원을 품습니다. 그랬더니 이것이 그들의 평생의 간증이 됩니다. 소원에는 말이 되는 소원도 있고 말도 안 되는 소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말도 안 되는 소원보다 크신 하나님이시고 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여리고성을 지나가시는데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주님을 향하여 얼마나 소리를 지르는지 모릅니다. 그랬더니 지나가던 여리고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막 책망을 했더니 이 바디매오가 더 크게 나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에게 부르짖습니다. 주님이 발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부르시고 이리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맹인 거지가 이런 말을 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날 때부터 보지 못했던 사람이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혹시라도 잘 보다가 무슨 일이 생겨서 눈에 이상이 생겨서 못 보는 분들이야 어찌어찌해서 볼 수 있다고 하지만, 날 때부터 못 봤는데 어미의 복중에서부터 본 적이 없는 인생인데 어떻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말도 안 되는 소원 아니겠습니까? 소원을 가져도 소원을 품어도 뭐가 좀 가능해 보이는 것을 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2000년 전 바디매오는 우리 주인 예수 앞에서 그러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원을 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말도 안 되는 소원을 들으시고 이리 대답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는 분들, 우리 주변의 직분자분들, 말이 되는 소원을 가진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혹시 우리 주변에 말도 안 되는 소원을 가진 분들을 여러분 많이 보셨나요? 아니요. 여리고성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보고 비웃고 책망했습니다. 오직 주님 한 분만 바디매오를 보며 이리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러분, 소원이 무엇인가? 소원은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만 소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시편 37편 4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소원을 누가 이루십니까? 저 37편 4절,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소원을 가지는 이는 우리입니다.
소원을 누가 이루어 주십니까? 시편 37편 4절이요. 그가 이루신다. 가지고 가지는 우리 보고 이루라고 하시면은 못하지요. 그런데 가지기만 하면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하시는데 가지는 거야 누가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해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신다. 말도 안 되는 소원을 가지십시다. 시편 20편입니다. 1절로부터 4절까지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4절 보십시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십니까? 4절이요. 너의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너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그 다음에 4절 끝에요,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원은 우리가 가집니다. 그런데 이루어 주시는 분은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말이 되는 소원만 품는 종들이 아니라 말이 안 되는 소원, 말도 안 되는 소원을 품은 믿음의 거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요, 예수를 위한 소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를 위한 소원도 너무 귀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을 위한 소원은 더욱 귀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원에도 나를 위한 소원이 있고 주님과 주님의 나라를 위한 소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아멘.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라고 일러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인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때 우리 주인 예수님에게도 소원이 한 가지가 있으셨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33년 내내 하늘아버지의 소원만 이루어 드리는 것이 예수의 소원이셨습니다.
저 누가 요한복음 6장 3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가 왜 오셨고, 예수가 왜 사셨고, 예수가 왜 죽으셨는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오셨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사셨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만났던 사도 바울에게도 한 가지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주님이 바울에게 주셨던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 드리는 것이 바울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바울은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나를 위한 소원, 내 가정을 위한 소원, 내 사업장을 향한 소원만 가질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위한 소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소원, 주님의 나라를 위한 소원마저 가지고 있는 예수의 사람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